인테리어 리모델링 생각만 해도 정말 설레죠. 그런데 동시에 걱정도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하면 확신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내 공간이 새롭게 바뀐다는 기대감은 정말 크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아, 이거 혹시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스멀스멀 올라오잖아요. 근데 있잖아요. 이건 정말 누구나 느끼는 아주 당연한 감정이에요.
우리가 꿈꾸는 건 바로 이런 거 아니겠어요? 완벽한 디자인, 정말 멋진 나만의 공간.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 꿈이 자칫 잘못하면 악몽으로 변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온갖 예상치 못한 문제들 때문에 스트레스만 잔뜩 받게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꿈의 공간에 숨겨진 위험. 우리가 그리는 이 아름다운 그림 뒤에 과연 어떤 예상치 못한 함정들이 숨어 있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 우리가 가장 흔하게 맞닥뜨리는 위험 다섯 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분명히 설계도 보고 계약했는데 어, 결과물이 완전 딴판인 거예요. 그리고 마감 품질이 기대에 한참 못 미쳐서 속상한 경우 진짜 많습니다. 거기다 끝이 아니에요. 갑자기 예산에 넘긴 추가 비용을 떡하니 요구하거나 심지어 현장에서 안전 문제가 터지기도 하죠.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걸까요? 두 번째 파트, 감독의 사각지대에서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큰 건물이나 아파트를 지을 때는요, 감리라는 게 법적으로 무조건 있어야 해요. 이게 뭐냐면 독립적인 전문가가 공사 전체를 감독해서 품질이랑 안전을 보장하는 아주 중요한 안전장치 같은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집 혹은 내 사업장을 위한 인테리어 공사에서는 과연 누가 객관적으로 딱 여러분 편에 서서 모든 걸 확인해주고 있을까요? 현실은 안타깝게도 이렇습니다. 대부분의 인테리어 공사 현장에는요, 이런 객관적인 감독 기능이 그냥 빠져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모든 위험 부담을 소비자인 우리가 혼자 다 짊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파트, 당신만을 위한 감독관에서는 이 복잡한 상황을 깔끔하게 해결해줄 전문가, 바로 인테리어 인스펙터를 소개해 드릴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당신의 인테리어 성공, 이제 객관적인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더 이상 혼자서 끙끙 앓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전문가를 우리는 인테리어 인스펙터, 다른 말로 하면 감리 전문가라고 불러요.
이분들의 역할은 아주 명확합니다. 시공사가 아니라 오직 고객의 입장에서 설계부터 마감까지 모든 과정을 매의 눈으로 감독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주는 거죠. 이 차이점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간단히 말해서 시공사는 공사를 제때 끝내는 것이 목표잖아요. 그런데 독립감리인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내 돈과 내 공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 일하는지라 근본적으로 다른 거죠.
자, 네 번째 파트, 혼돈에서 통제로입니다. 그렇다면 이 감리 서비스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혼란스러운 공사 현장을 질서정연한 과정으로 바꿔주는지 그 힘을 한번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과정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명확하고 체계적이에요. 먼저 상담을 통해서 서비스를 의뢰하면 전문가가 직접 현장으로 달려가서 구석구석 꼼꼼하게 점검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발견된 문제점들을 정밀하게 분석하고요. 최종적으로는 이 모든 내용이 담긴 상세한 결과 보고서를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는 아주 투명한 사 단계 과정이죠. 이 서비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핵심 효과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그토록 걱정했던 부실 시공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고요. 둘째, 최고의 품질을 확보하면서 불필요한 추가 비용까지 절감해줘요. 모든 과정이 투명하게 공유되는 건 기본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은 이 모든 골치 아픈 과정에서 벗어나서 편안하게 여러분의 일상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런 전문적인 점검은 비단 인테리어 공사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요즘 품질 저하 문제로 말이 많은 신축 아파트의 입주 전 사전 점검에도 똑같이 아주 중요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비용이 아닌 투자. 아마 많은 분들이 그래서 비용이 얼마지? 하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하지만 이 감리 서비스의 진짜 가치를 이해하려면 관점을 비용이 아니라 투자로 바꿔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그냥 공간을 예쁘게 바꾸는 소비 활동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가치를 높이는 아주 중요한 투자 행위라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감리 서비스에 들어가는 돈은 그냥 또 하나의 지출이 아니에요. 나중에 발생할지도 모르는 훨씬 더 큰 하자보수 비용, 그리고 자산 가치가 뚝 떨어지는 걸 막아주는 가장 현명한 보험이자 보호 비용인 셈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집과 공간은 아마 평생 일궈온 가장 소중한 자산 중 하나일 겁니다. 그런 엄청난 자산을 제대로 지켜낼 가치 충분히 있지 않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 이미 있을 겁니다.